안녕하십니까, 케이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는 폭스바겐의 ID 버즈라는 차입니다. 이 차는 마이크로버스라고 불리는 폭스바겐의 대표적인 다목적 차죠. 거슬러 올라가면 1950년도 폭스바겐 타입2가 원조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그런 모델이면서 그 모델이 현재까지 6번째 모델 체인지를 통해서 탈바꿈을 하다가 결국은 100% 전기차로 만들어진 ID 버즈라고 명명해서 나온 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요, 여러분. 도대체 마이크로버스 아니면 미니버스 그리고 미니밴 차이점을 여러분 아시나요? 많이 헷갈리고 어떻게 구분을 짓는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의 얘기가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걸 좀 보자면 역사로 살짝 거슬러 올라가야 답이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예전에 미니버스라고 하는 거는 한 그룹의 사람들이 동시에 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차라고 하고요. 왜 미니버스라고 했냐면 일반 승용차보다는 사람이 많이 타야 되고, 근데 많이 타다 보면 차가 커지지만 여러분 중에 유럽을 가보신 분이나 아니면 유럽에 살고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또 유럽마다 살짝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오래된 도시일수록 골목길도 좁고 큰 버스는 못 들어가고 하니까 이런 작은 사이즈의 버스가 필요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마이크로버스 아니면 미니버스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자동차의 사용 용도가 다각화되잖아요. 사람도 많이 타야 되고 짐도 많이 싣고 장거리도 가야 되고 좀 더 불편함이 없는 차를 만들어내야 됐고, 그래서 그런 차들의 이름을 밴 또는 미니밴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미니버스와 미니밴이 거의 같은 사용도로 쓰여지게 되죠. 그래서 아무래도 버스라는 이름보다는 밴이라는 이름이 사람들에게 좀 더 승용차적인 분위기가 부각된다고 할까요? 아무튼 미니버스라는 이름이 조금 조금씩 사라지면서 미니밴 아니면 밴이라는 이름으로 정착화되는 이 부분도 자동차 학자마다 조금은 기준 설정을 달리하는 게 있어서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떤 학자의 말을 신뢰하느냐에 따라 아니면 어떤 학자의 말을 내가 많이 따라하느냐에 따라 기준과 명명함에 있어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8명 이상 탑승하는 차는 무조건 미니밴이 아니고 미니버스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말을 왜 했냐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할게요. 뭔가 정확하게 구분 짓는 것을 좋아하죠. 그런데 기준을 어떻게 정할까 참 궁금합니다. 사실 저에게 있어서 마이크로버스로 처음 인식된 게 어떤 거냐면 1980년도 초반에 서울에서 최초로 고급형 시내버스인 좌석버스라는 그런 교통수단이 있던 거 아시는 분들 계시고 모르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당시 그 좌석버스는 일반 시내버스랑 달라서 더 비싼 요금을 받았고 차를 타는 모든 승객을 의자에 앉혀서 운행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나온 버스인데, 그때 초창기 좌석 이용되던 버스의 그 종류 이름을 마이크로버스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 마이크로버스는 대략 한 20명대 중반까지도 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폭스바겐의 마이크로버스랑은 아주 사이즈가 많이 다른 그런 부분이 있죠. 아무튼 그래도 한국에 1980년도 전에도 마이크로버스라고 불리는 차종이 있었다. 이런 정도로 쓸데없는 얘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나온 버즈는 그 6세대 폭스바겐 미니버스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런 버즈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즈는 100% 전기차니까 배터리 스펙에 총량은 80kWh예요. 앞으로 제가 아워는 빼고 얘기할게요. 뭐 너무 길어지니까. 그리고 이 차가 사용되는 배터리의 주 사용 용량은 77kW라고 합니다. 결국은 시간당 77kW를 사용하는 게 최대치라고 보면 그렇게 틀리지 않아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킬로와트라는 게 시간당 사용하는 전력량이잖아요. 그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올 수 있습니다. 이게 77kWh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4인 가족이 한 달 평균 사용하는 전기량이 대략 300에서 400kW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버즈가 갖고 있는 전기양으로 대략 한 뭐 4, 5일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양이라고 보면 뭐 그렇게 틀리지 않겠죠. 물론 1인 가구는 이거보다 전기를 훨씬 적게 사용할 것이고, 집이 크거나 사용하는 사람이 많게 되면 아무래도 전기 사용량이 높아지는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자, 그 정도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 출력은 총 150kW, 마력수로 하면 201마력이 되겠고요. 그리고 뉴턴미터 토크로 보면 310 토크를 갖고 있고 이 차의 최고속은 90마일로 아예 정해놨다고 합니다. 그 이상은 달릴 수 있어도 아예 limit를 걸어놓은 거예요. 이 차의 구동은 후륜 구동으로 되어 있고 충전할 때 고속 직류 충전기를 이용하면 30분 안에 5%에서 최대 80%까지 충전을 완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ID 버즈의 내용은 올해 출시되는 그 유럽형 모델에 한정되는 거고요. 이 스펙은 5에서 6인승 승객용 버전하고 2에서 3인용 카고 버전으로 나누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앞자리가 벤치 시트가 들어가면 3명이 앉을 수 있어서 승객용 차는 최대 6인승, 그리고 카고밴용 차는 최대 3인승 이렇게 출시가 되고요. 일반 차처럼 독립된 시트가 적용된 차 같은 경우는 1열에 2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 버즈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길이를 보면 약 4m 71cm 정도 돼요. 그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산타페나 소렌토 길이보다 대략 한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 짧은 거죠. 길이라는 게 뭐 정확히 밀리미터로 표시가 됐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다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한 거니까 혹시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만 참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1m 94cm 정도 돼요. 이 정도 높이면 지붕의 더러운 상태를 자주자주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운 높이네요. 대략 2m 정도 이상의 키를 갖고 있어야 잘 볼 수 있는, 예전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하승진 예전 농구 선수 아시죠? 그분이 이렇게 보는 높이를 보니까 살짝 멀미도 나던데, 아무튼 그런 분들이 자세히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높이입니다. 그래서 세차할 때 귀찮으니까 지붕을 빼고 하다가 보면 이게 썬루프를 통해서 유리 얼룩 더러운 게 다 보이잖아요. 아유, 짜증나요. 그러면 세차하기는 상당히 불편한 높이로 되어 있고, 그럼 너비는 얼마냐? 사이드 미러를 빼면 대략 1m 98cm, 그러니까 거의 한 2m 가까이 되는 거죠. 상당히 넓은 사이즈예요. 최근에 출시하는 중대형 SUV의 너비를 그대로 갖고 나왔습니다. 휠베이스는 거의 3m에 가까운 거리를 갖고 있고요. 차의 형태는 초창기 폭스바겐 타입2처럼 앞바퀴 축 위에 운전석이 올라가 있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말하는 봉고나 그레이스 뭐 이런 차의 운전석이 아니고 1, 2열 시트가 모두 앞뒷바퀴 차축 안에 위치하고 있는 그 최근의 미니밴 형태의 차로 나오는 겁니다.
이 차는 ID4와 프레임을 공유하고 있어요. MEB라고 불리는 프레임이죠. 그래서 ID4가 갖고 있는 각종 옵션, 첨단 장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공유해서 나오고요. 단지 그 ID4와 어떤 디자인과 이용 용도의 다름으로써 나오는 차라고 보면 그렇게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보여요. 좀 더 알아볼까요? 인테리어 재질은 가죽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나온 차들이 대략 이런 재질을 갖고 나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환경 문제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럼 어떤 재질을 사용하냐? 대부분 재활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재질을 이용하는데 그 재질 중에 10%는 그 바닷속에 버려진 플라스틱을 이용했다고 하고요. 나머지 90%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그 폐병을 재활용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런 거 보면요, 재활용 기술이 더 발전할수록 좋겠다라는 생각, 그러면 좀 더 나은 재활용을 통해서 나온 재질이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잠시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터닝 서클, 그러니까 최소 회전거리라고 보면 되는데 그게 11m예요. 그러니까 11m는 어느 정도 거리냐면 편도 4차선 길에서 정상적으로 유턴을 할 때 결국은 중앙선에서 유턴을 하는 거죠. 유턴 마지막에 그 반대 차선의 2차로를 살짝 벗어나는 정도의 유턴 거리라고 보면 됩니다. 상당히 짧은 거예요. 긴 편은 아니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 차에 적용되는 휠은 최소 18인치에서 최대 21인치까지 적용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 차가 갖고 있는 트렁크의 공간은 우리가 큰 SUV라고 알 수 있는 캐딜락 에스칼레이드보다 훨씬 더 크다고 하니까 버즈를 갖고 캠핑을 하기 위해서 짐을 싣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없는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 10인치의 계기판이 적용이 되고 센터 모니터에도 10인치가 들어가는데 옵션에 따라서 12인치까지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있는 센터 콘솔 같은 경우는 필요에 따라서 완전히 떼어낼 수도 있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컨셉차 같은 경우는 2열의 중간에도 옮길 수가 있는데 일단 유럽형 모델에는 2열 중간에 콘솔 박스를 꽂을 공간이 없어서 이건 앞으로 어떻게 더 이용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버즈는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에 생긴 게 미니밴 형태잖아요. 아니면 약간 더 곡선화된 버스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기저항 계수가요 0.285밖에 안 돼요. 예전에 대우 에스페로가 한참 공기저항 계수를 광고할 때 0.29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고 광고를 한 기억이 납니다만 아무튼 상당히 낮은 공기저항 계수가 적용되어 있고 카고밴 같은 경우는 0.29예요. 0.005 정도 더 높은 저항계수를 갖고 있는데 이거는 적용되는 라이트나 범퍼의 모양이 살짝 다르기 때문에 나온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즈는 양방향 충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차에 있는 전기를 집이나 다른 전기가 필요한 곳으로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집에 전기가 나갔을 때 ID 버즈의 전용 충전기를 이용했을 때 ID 버즈가 풀 충전되어 있다고 치면 적어도 3, 4일 이상은 문제없이 전기를 사용하면서 집에서 지낼 수 있는 그런 말도 되겠네요. 이거는 사실 뭐 우리 현대차에서 만든 전기차도 갖고 있는 기능이죠. 자, 그래서 이 차는 어디서 만들어지냐? 기존에 폭스바겐이 갖고 있는 상용차 공장이 있어요. 독일 하노버라는 곳에 있는데 그곳에서 이 차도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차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럽에 출시하는 모델이에요. 그러면 북미에는 출시하지 않냐? 출시합니다. 2024년도 모델로 출시될 예정이고 북명 모델은 좀 더 휠베이스가 긴 모델이 될 예정인데 어느 정도 사이즈다라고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3열 시트로 만들어져서 최대 8명까지 탈 수 있는 그런 차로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출시하는 버즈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 모델이지만 추후에는 모터 2개가 들어간 300마력대 4륜구동 모델도 출시 예정으로 있다고 하니까 살짝 기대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버즈에 들어간 옵션을 잠깐 보게 되면 자동 차로 변경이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될 예정이고, 차체 인터넷 통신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게 했고요. 주변 차들과 교통 상황과 응급 상황 등을 공유할 수 있는 그 통신에 적용된 내용을 통해서 내비게이션이 작동되는 그런 기능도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긴급 브레이크 시스템이라든가 ID4에 적용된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그대로 이 ID 버즈에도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요. 근데 뭐 이 정도는 버즈만 갖고 있는 특별함은 아닌 거 뭐 여러분 모두 아시죠? 이 정도의 기능이면 많은 독일차의 다른 브랜드들도 갖고 있는 기능이라고 보면 뭐 그다지 틀리지 않습니다. 또한 가장 무거운 그 리튬 이온 배터리는 샌드위치 패널이라고 불리는 어떻게 보면 버즈에서 가장 낮은 부분에 뒀고요. 그래서 이런 낮은 무게중심을 이룸으로써 핸들링과 또 차의 민첩성도 좋아졌다고 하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점이 가장 궁금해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이용해서 무게중심도 낮게 잡았다면 당연히 높은 안전성의 운동 성능이 향상되는 건 당연한데, 정말 이 무거운 배터리를 넣은 상태로 이 외에 맞는 서스펜션과 거기에 또 어울리는 타이어를 넣어서 그 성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렸을지, 아니면 프레임과 저중심 설계는 성공했는데 연결되는 여러 부품의 저급함으로 인해서 그 느낌을 최대치로 끌어올리지 못했을지, 이런 부분은 살짝 궁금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참 궁금하네요. 아, 근데 이거 충전 포트를 passenger side에 맨 뒤쪽에 해놨어요. 좀 위치를 잘 좀 해달라니까. 충전소가 주유소 같이 생기지 않았잖아요. 대부분 두 개를 만들어 주던가 좀 위치를 적당한 곳으로 좀 바꾸던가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차 관심 되게 많아요. 특히 저같이 많은 식구의 가족이 있는 사람이면 다인승용 차에는 당연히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가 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거기에 가격도 좀 괜찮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께 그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출시할 마이크로버스인 ID 버즈란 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차 나오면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버즈는 사실 차가 나오자마자 바로 녹음을 안 하고 좀 지켜봤어요. 왜냐면 너무 보도자료 내용이 중구난방에다가 어떤 보도자료에는 어떤 내용이 빠지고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를 취합하다 보니까 살짝 늦은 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여러분께 나온 자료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이해해 주실 거죠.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안녕.